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아, 삼십구 절 없습니까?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우리 아까 앞에 다 읽으셨죠? 그러니까 구 절이 없어도 우리는 내용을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 삼십칠, 삼십팔 절 그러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하겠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아멘. 예. 우리 앞뒤 좌우로 서로 인사하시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너무 잘 오셨습니다. 아, 예, 오늘은 우리 뉴저지 주님의 교회가 공식적으로 설립된 지 아니죠. 설립이라는 말은요, 사람이 세운 것 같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우리 뉴저지 주님의 교회가 이제 오 년이 되는, 그러니까 공식적입니다. 그 이전의 이야기들도 많죠. 그러나 어쨌든 생일이라고 정하고 이렇게 오 년이 된 주일입니다. 제가 지금 특별함을 부여하려는 게 아닙니다. 매주일 드리는 예배는 항상 동일합니다. 항상 똑같습니다. 그저 그냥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할 뿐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와 여러분, 우리 뉴저지 주님의 교회를 정말 아름답고 선하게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믿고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둘 뿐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의도한 바는 아닌데 원래 지난주에 야유회를 하려고 그랬잖아요. 날씨가 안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한 주 미뤘는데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죠? 안 좋으세요? 아니, 이 날씨가 안 좋으면 더 이상 어떤 날씨를 바라세요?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우리 모두 한 분도 빠짐없이 함께 참석하셔서 우리 이 귀한 시간 나누었으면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초막절 명절 끝날, 그러니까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예배 전에 함께 아마 오십이 절까지 읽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친히 선포하신 삼십칠 절, 삼십팔 절을 중심으로 좀 나눠보려 합니다. 이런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하신 것은요, 다 된 밥에 재 뿌리는 거였습니다. 다 된 밥에 재 뿌린다는 말 아시죠? 예? 초친다는 말 아세요?
아, 밥에 초친다는 말 아시잖아요. 또, 또 밥에 초치면 또 스시 뭐 이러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 뭐 식초 뭐 이런 거 생각하시면 안 되고, 달아오른 명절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십 절 이하는요, 이 말씀에 대한 유대인들의 반응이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사십오 절을 보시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 대해 마침내 체포 명령을 내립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잡으러 간 사람들이, 그 아랫사람들이 겁을 먹었죠. 겁을 먹었습니다. 이게 뭔가 다른 거예요. 아, 진짜 뭔가 다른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돌아와서, 아, 이 사람이 하는 얘기는 정말 뭐가 다르다고. 그러니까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역정을 내면서 화를 내니까 누가 막아섭니까? 예, 니고데모가 막아섭니다. 그럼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길래, 어떤 의미였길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그 알러지 반응, 이게 더 맞겠네요. 미꾸라지 옛날에 추어탕 끓여보셨어요? 예, 예, 예. 뭐를 딱 뿌리면, 소금 딱 뿌리면 어떻게 됩니까? 막 미꾸라지들이 난리가 나잖아요. 파닥거리면서. 예, 그러면서 죽으면서 막 이제 안에 있는 그 나쁜 이거 다 토해냅니다. 아무튼 왜 이런 반응을 보였을까요? 아니, 우리는 삼십칠 절, 삼십팔 절을 읽으니까 어떠세요? 예? 이게 미꾸라지 반응을 일으킬 겁니까? 우리는 어떤, 어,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 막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와야죠, 우리는. 그죠? 근데 그 사람들은 이 말을 들으니까 막 난리가 났습니다. 이유는요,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명절 끝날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내게로 와서 마시라 라고 외치는 그 선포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초막절은요, 유대인의 명절, 그러니까 종교 명절 중에서 가장 풍성했습니다. 추수감사의 성격이 있었기 때문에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성전 중심으로 지내는 종교인들에게는 가장 많은 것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표현, 제가 왜 자꾸 뭐 몇 주년이다, 오 주년이다 이런 거 잘 안 하려고 하는 이유도 몇 주년 기념 예배입니다. 우리 뭐 주일 설립 예배입니다. 추수감사주일입니다. 맥추감 이러면 여러분 뭘 자꾸 떠올리셔야 됩니까? 예, 웃으시는 거, 예, 예, 예. 뭔가 좀 액수가 달라져야 된다라는 압박감이 오잖아요. 압박감. 근데 이날도 그렇다고요. 한 해의 농사 모든 것의 마지막이라서 그 열매, 막 그 곡식, 모든 것이 풍성한 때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기쁜 명절이었습니다. 물론 출애굽 사십 년 그동안 광야에서 장막, 그러니까 천막에 거주한 것, 그 아팠던, 그 배고팠던, 배고프지 않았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었으니까. 아무튼 그때를 기억하고 기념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거기에 더하여 아주 크게는 완전한 구원과 안식을 의미했습니다. 이 초막절.
그런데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초막절에는요, 곡식, 추수한 곡식과 열매들만 풍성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가장 풍성했습니다. 이 초막절에는 뭐였을까요? 물입니다. 물. 물. 초막절에는요, 그 다른 절기들과는 다르게 다른 절기들은 피가 낭자했거든요. 근데 이 초막절 절기는요, 물이 너무너무너무 풍성했습니다. 초막절 기간은 팔 일입니다. 그 팔 일 동안 매일 아침마다 제사장이 금으로 만든 항아리를 가지고 실로암 연못에 갑니다. 거기에서 물을 다 길어옵니다. 그리고 그 금 항아리에 담긴 물을 번제단에다가 확 붓습니다. 그리고 은 항아리에는 포도주가 담겨 있습니다. 그걸 막 붓는 거예요. 그걸 막 붓습니다. 이건 역시 광야 생활 중에 물이 없을 때 반석에서 생수를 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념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 초막절 기간 매일 행해진 그 물과 포도주를 붓는 행사, 정말 제사장들이 그냥 갔을까요? 제사장 양옆에서는요, 나팔을 붑니다. 막 나팔을 불고 말 그대로 퍼레이드를 합니다. 퍼레이드를 다 하면 온 예루살렘과 순례객들의 시선이 거기에 집중돼 있었다고요. 그렇게 명절 마지막 날이 되면요, 드디어 그 물을 붓는 게 끝나고 나면 뭐가 오픈되느냐 하면요, 제사장의 뜰이 오픈됩니다. 제가 이 구조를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한번 같이 보시죠. 예루살렘 성전의 구조입니다. 예, 저기 제단 이렇게 돼 있고 이스라엘의 뜰, 여인의 뜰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여기 나사렛인의 창고라고 돼 있는 요쪽 뜰은요, 이방인의 뜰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이 아닌 자들은 저기까지 갈 수 있습니다. 저기까지 들어갈 수 있는데 저 여인의 뜰은요, 이방인들이 아니라 유대인들까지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 안에 제단이 있는 제사장의 뜰, 여기 제사장의 뜰은 오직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직 제사장만. 그런데 여러분, 요게 초막절 마지막 날, 팔 일째 되는 날 오픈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순례객들이 이 제단을 일곱 바퀴 돈답니다. 그러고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늦게 도착해도 저 팔 일째 되는 날 저기는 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이슬람 그 사람들 있잖아요. 하지 기간, 그러니까 구월에서 칠월 그 뭐 음력으로 정하는데 정확한 날짜는 알 수 없습니다만 그 사람들이 그 보셨죠? 거의 막 이백오십만 명씩 막 모여가지고 그 카바 신전 안에 있는 마호메트 묘소 주변을 막 그냥 돌거든요. 그때 압사 사고도 나고 난리도 아닙니다.
그걸 막 누구 막 가까이 가서 막 만지고 싶어하고, 그게 사람의 종교성입니다. 그걸 하고 싶은 거예요. 그날입니다. 그날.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 우리의 상상력을 한번 동원해 봅시다. 예수님께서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의 선포를 어디에서 하셨을까요? 저 안에 들어갈 수 있다니까요. 사실은 예수님도 저 안에 못 들어가십니다. 그러니까 초막절 날이 아니면 예수님도 저 안에 못 들어가신다니까요. 못 들어가게 막으니까요. 문을 개방을 안 하는데요. 그런데 초막절 마지막 날에는 거기를 개방해서 일곱 바퀴 돌고 이렇게 일곱 바퀴 돌면 빠져나가는 거죠. 이제 줄을 쫙 서서 이렇게 막 하겠죠. 그럼 예수님이 이 말씀을 어디에서 선포하셨을까요? 그렇죠. 제단에서. 그 제단에서. 당연히 제단입니다. 또 성경에 없는데 왜 너 제단이라고 하냐 이러지 마세요. <laughs> 근데 한번 잘 생각해 보시라고요. 예수님께서도 순례객들을 그 틈에 섞여서 제단에 들어가셨을 겁니다. 그 제단을 돌고 계시던 예수님께서 제단 위에 올라가신 거예요. 갑자기 뜬금없이. 그리고 그 제단에서 그 번제물을 태우는 제단, 그 물과 포도주가 흥건한 그 제단 위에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 선포를 하십니다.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네가 뭔데 감히. 여러분, 그런데 이것이야말로 예수님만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모든 제사의 완성, 모든 절기의 완성, 모든 율법의 완성, 모든 구약의 성취, 정말 진정한 메시아 그리스도 구원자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 번제단 위에 서서 그 구원을 선포하실 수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제대로 제대로 구약 성경을 아는 유대인이라면 예수님께서 거기에 서서 그 말씀을 하실 때 어? 저게 뭐지? 라는 생각을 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를 통해 대속의 제사를 완성하시고 성령의 임재가 있을 때 그 초막절 끝날의 의미, 그 초막절 끝날 예수님께서 선포하셨던 말씀이 머리에 강렬하게 떠올라야겠죠. 제대로 아는 유대인이라면. 그런데 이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로 대표되는 종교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런 선포, 이 행동은 그 속에 담긴 진짜 의미는 아무 관심이 없었습니다. 아무 관심이 없었습니다. 왜? 왜일까요? 왜? 자기가, 자신들이 이 축제의 주인공이 돼야 되잖아요. 아침마다 물을 떠올 때 막 나팔을 울리고 이럴 때 사람들이 막 금 항아리에 물을 떠올 때 어, 우와, 우와 자기들을 주목해야 하는데 그 마지막 날 사람들이 누구를 주목하고 있죠? 예수님을 주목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현상, 그걸 보고 자기가 지금 어떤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지, 내가 지금 어떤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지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이들만 그럴까요? 지금 교회 안에는 없을까요? 사실 제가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많이들 이야기하잖아요. 교회의 주인공이 누굽니까? 교회의 앞에서 드러나야 하는 사람이 누구죠? 접니까? 전가요? 아니 뭐 찬양 인도자인가요? 혹시 교회 오빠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교회 오빠. 교회 오빠의 기본 소양이 뭔지 아세요? 기타를 잘 쳐야 됩니다. 그래야 기타를 치면서 뭘 할 수 있죠? 찬양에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우리에게 임재하신 그 저 이렇게 코드 짜 짚으면서 저 그거 연습했습니다. 예, 일 도 오 도 일 도 오 도 왔다 갔다 그거만 하면 됩니다. 별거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거 막 해가지고 쫙 하면서 그러면서 다 찬양시 주께 하면 막 넘어갑니다. 우리 자매들 막 다 넘어갑니다. 막 왜? 그 앞에 서야 되죠. 주목을 받아야 되죠. 목회자는 안 그렇습니까? 저 안 그럴까요? 어떤 교회는요, 아무리 교회의 예배 가운데 여러 가지 순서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때려, 아, 이런 표현을 쓰면 안 된다. 곧 죽어도 어느, 어느 부분은 절대 손대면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목사님 설교입니다. 단 일 초도 양보 못합니다. 줄일 수가 없습니다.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줄여달라 그러면 좋아합니다. 좋아합니다. 아주 좋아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공이 되면 뭘 얘기해야 됩니까? 십자가를 이야기해야 되거든요. 근데 어떻게 앞에 있는 제가 피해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내가 주인공이 되려면 축복과 번영을 이야기해야 됩니다. 자기가. 저는 그래서 지난주에 사실 우리 찬양대를 시작하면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저는 사실 지난주에 녹화가 안 됐잖아요. 음성이 안 들어갔습니다. 저도 모르겠습니다. 앞에까지 진짜 잘 들어갔거든요. 완벽하게 들어갔대요. 근데 딱 성경이 끝나고 나서 제가 설교를 시작하는데 음성이 싹 안 들어갔답니다. 저는 할렐루야라고 생각합니다. 그 뒤에 진짜 코까지 닦아가면서 제가 저 정말 부끄러웠거든요. 제가 그 말하는 게 쉬웠겠습니까? 누가 들을까 봐 겁납니다. 그게 남아있을까 봐 저는 장로님이 전화 오셔서 목사님 큰일 났습니다. 음성이 안 들어갔습니다 하시는데 저는 속으로 할렐루야 그랬습니다. 우리끼리 만나. 우리끼리, 우리끼리, 그죠? 우리끼리. 저는 여러분들이 나가시면서 이 코 묻은 손, 물론 제가 이걸로 막 했는데 그 손을 악수해 주시는 걸 보면서 저 혼자 이렇게 착각했습니다. 아, 그래도 어이구가 아니라 은혜 받아주셨구나. 그렇게 여겨주셨다고 저 혼자 생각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우리 찬양대원들에게 마치 초막절 축제 때 찬물을 끼얹는 것 같은 저의 부끄러운 고백, 찬양대 시작하는 첫 시간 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쓰십니다라고 해도 뭐 할 텐데 찬양이 아니라 공연을 하며 착각했던 저의 안타까운 모습을 나눌 때 여러분 아멘 해주시니까, 그래서 우리 뉴저지 주님의 교회에 소망이 있는 겁니다. 예. 아니 그렇잖아요. 아니 지금 시작하는데 해필이면 그 시작하는데 뭐 그, 그런 소리 하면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그걸 아멘 해주시니 진짜 소망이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 속에는요 큰 두 가지의 영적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구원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구원받은 이후의 우리의 삶, 우리를 통해 드러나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의 강이신 예수님. 다 아는 것 같지만 한번 다시 점검해 봅시다. 먼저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구원, 구원의 그 참 의미가 뭘까요? 예? 너무 황당한 질문입니까? 구원의 참 의미가 뭡니까? 이러면 맞아요. 황당한 질문이죠. 그런 머릿속에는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천국 가는 것부터 시작해서 다 그려질 겁니다. 근데 제가 이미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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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렸습니다. 구원은요 단순하게 어떤 장소 있죠. 좋은 곳, 파라다이스에 가는 걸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단순히 육체, 육체를 가진 존재라면 덮어놓고 우리 구원은 천국이라는 아주 좋은 장소에 파라다이스에 가는 거라고 말해도 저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왜 아닙니까? 우리는 영적 존재입니다. 영혼을 가졌잖아요. 영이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전 인격을 갖춘 존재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영이신 하나님, 생명 그 자체이신 하나님을 떠나서 그분을 떠남으로 맞이하게 된 결핍, 모자람, 아 그것도 아닙니다. Nothing, 아무것도 없음, 없음, 그 없는 것. 하나님 떠남으로 말미암아 아무것도 없음의 존재가 된 우리가 모든 것을 가진 존재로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그게 구원이죠. 뭔 황당한 소리냐고요? 여러분 조금만 더 생각해 보십시오. 죽음이 뭡니까? 심장이 멈추면 죽음입니까? 생명 신호가 띠 하면 죽음인가요? 그건 육체의 죽음이죠. 진짜 죽음은요, 하나님 없음이 영원히 계속되는 겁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진짜 죽음은, 우리 성경이 말하는 죽음은요, 하나님 없는 상태가 계속되는 거예요. 영원한 영적인 목마름이 계속되는 그게 죽음입니다.
지옥이 뜨거워서 지옥일까요? 불이 막 타니까 지옥일까요? 아니요. 사우나 들어가 보셨죠? 하도 오래되셨습니까? 근데 그 사우나에 들어가도 시원한 물 한 잔 있으면요, 견딜만 합니다. 아, 그런 경험이 없으세요? 여러분, 불이 타고 뜨거워서 지옥이 아니라 영원한 목마름에 처해지는 것, 영원한 목마름의 상태가 그냥 계속되는 것, 그게 지옥입니다. 저는 뜨거워도 그리스도의 생명, 그 영원한 생수의 강이 내 배에서 흐른다면 저는 그 뜨거운 환경이 저하고 무슨 상관입니까? 아무리 온도가 적당해도요, 물 없으면 살 수 있으세요? 아니, 온도가 기가 막혀요. 어우, 지낼만해. 그런데 물이 없어요. 여러분, 이런 비유가 어떨까요? 사막 한가운데, 사막 한가운데 화려한 궁궐. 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진짜 이런 데가 있대요. 이거 어디냐면요, 중국 그 고비 사막 있죠. 내몽골 지역에 있는 사막에 뭐 샹사완 사막이라는 곳에 있는 리조트랍니다. 뭐 저런 걸 만들어 놨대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이 기막힌 리조트 화려한 시설이 있는데 그 안에 물이 없다. 가시겠어요? 예? 시설은 기가 막혀요. 근데 거기에 뭐가 없어요? 물이 없다. 여기 가시겠냐고요? 안 가죠. 예, 안 가죠. 예, 그럴 때는 이렇게 안 가죠. 이렇게 해주세요. 근데 제가 반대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여기는 사하라 사막이랍니다. 근데 저 보세요. 물이 있습니다. 예, 물이 있다고요. 딱 물만 있습니다. 자, 여러분 두 군데 중에 어디를 가실래요? 아니, 어디를 가실래요? 또 이러지 마세요. 나는 또 멋진 리조트에 물도 있고 수영장도 있는데 간. 아니, 그러면 우리가 얘기가 안 되잖아요. 여러분 어디에 계실래요? 어디에 머물고 싶으세요? 이렇게 정리해 드리죠. 여러분에게 생명이 있다면 물 있는 오아시스에 가실 겁니다. 그런데 죽은 시체라면 아까 거기 가도 아무 상관없겠죠. 생명이 있으면 여기를 택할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요, 그 영원한 생수의 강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사막 같은 내 안에 거주하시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구원이죠. 하늘의 어떤 곳으로 올라가기 이전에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먼저 찾아오시는 거, 그게 구원 아닙니까? 여러분, 다르게 표현하면, 아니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죠. 삼십구 절에 뭡니까? 성령의 임재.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서 하는, 네 배에서, 너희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그 성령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성령의 다시 살리심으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 성령의 함께하심으로 이 땅에 남은 삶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견딜 수 있는 게 우리 아닙니까?
그래서 메마른 사막 같은 인생의 여정 속에서도 견딜 수 있는 겁니다. 떼약볕이 사의 살갗, 내 살갗을 태우는 것 같아도 혀가 타들어가는 것 같은 영혼의 갈증을 생수의 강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주시는 생명수로 해결하며 우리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초막절, 명절 끝날 예수님께서 이 분위기를 망쳐버린 게 아니라 진짜를 보여주신 거잖아요. 진짜. 사람의 입으로 마시고 목으로 넘어가는 물보다 더 중요한 영혼의 물, 생수의 강이 되신 자기 자신을 드러내신 거죠. 그날 그때 이천 년 전 유대인으로 한번, 그 예루살렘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실로암에서 금 항아리에 물 떠왔습니다. 어떨까요? 막 따라온 사람들이 기분 좋죠. 막 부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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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어라 막 그러겠죠. 마침내 확 붓습니다. 기분 어떨까요? 기분이 어떨까요? 막 죄를 씻음 받은 것 같고 막 너무 기분 좋겠죠. 그런데 그 물 내 입에 한 방울이라도 마실 수 있습니까? 그 참 사람들이 웃기죠. 마시지도 못할 물, 아 그거 갖다 붓는다고 막 명절 마지막에 축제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너무 웃기죠. 말 그대로 그냥 누구도 마실 수 없는데 눈으로 보는 물일 뿐인데 그 마실 수 없는 물을 보면서 다들 너무 신나는 거예요. 유대교를 믿는다. 유대인의 최고 명절 그 초막절에 참석한 나는 구원을 받았다. 이러면서 다 자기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물과 포도주가 툭툭 흐르는 그 제단 위에 서서 아무도 그 제단 물 한 방울 마실 수 없는 그 상태에서 영혼의 선포를 하시는 거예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복잡합니까? 복잡한 설명이 필요합니까? 신학적 의미가 뭐 그렇게 필요합니까? 생명 그 자체이신 예수님의 선포가 메마른 영혼을 적셔가는 거 아닐까요? 여러분, 마시지도 못하는 물을 보며 기분 좋아하는 그 사람들, 그러나 이 선포는 그 영혼 메말라 죽은 자리에 진짜 생명으로 생명으로 적셔지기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이천 년이 지난 저와 여러분에게도 오늘 이 말씀이 생명이 돼서 우리 영혼을 적셔가고 있는 겁니다. 어쩌면 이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자리에는요, 신앙생활을 많이 한 사람, 성경을 많이 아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으로 나도 모르게 이끌린 겁니다. 내가 결정하고 내가 일어나고 내가 밥을 먹고 내가 운전해서 여기 앉은 것 같지만 성령의 인도하심이 없이는 우리 여기 있을 수 없다고요. 때로는 졸리고 때로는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고, 그렇지만 심령 속에 젖어드는 성령의 역사가 분명히 있는 겁니다. 생명수가 한 방울씩 한 방울씩 스며들고 있는 겁니다.
인간의 속사람, 그 속사람의 상태는요, 육신의 눈을 가지고 육신의 귀를 가진 인간이 절대 판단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별 볼 일 없어도, 아무 뭐, 뭐 저 사람은 구원받았어? 저 뭐, 뭐 성경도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응? 구원이 뭡니까? 어떻게 하면 구원받습니까? 뭐, 뭐 말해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속에 예수님의 생명이 자리 잡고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삼십팔 절에 그 배에서, 그 배에서 할 때 그 배, 코일리아라는 이 단어는 우리가 생각하는 이 배 아닙니다. 이 배 아닙니다. 예? 이 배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단순하게 육체 안에 있는 어떤 공간 있죠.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어떤 사람들은 이 우리 몸 속에 어떤 영혼이 담겨 있는 공간이 있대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심장을 보세요. 마음 심자에다 그 장기할 때 그 장자를 쓴다고. 심장에 영혼이 담겨 있다는 둥, 뭐 무슨 뭐 어떤 분은 뭐 그래서 영, 제가 이런 분도 봤거든요. 영음 있죠. Spiritual 어, 보이스를 내려면 저한테 레슨을 해주신 분도 있습니다. 이 따라하라 이렇게. 어, 이런 영적인 소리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온대요. 아니 지금 누구 앞에서 그게 뭐 복식 호흡인지 뭔지 그, 그게 뭐 영, 영음은 여기서 어 나오면 이 안에서 제 영이 있다가 영이 오, 오, 오 소리를 내는 겁니까? 그 도대체 어디 있는 건데요? 여러분, 영혼이 뭐, 뭐, 뭐 어디 있는 겁니까? 그런 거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신비 있죠, 신비. 그 신비를 그 배에서, 그 코일리아에서, 그 깊은 곳에서. 왜 인간의 단어로는 그거 어떻게 설명하실래요? 영혼이 여러분 어디에 담겨 있죠? 어떤 그래서 뭐 과학자들은 죽기 직전에 몸무게를 측정했다가 딱 죽을 때 몸무게를 측정하니 뭐 사백 몇십 그램인가가 뭐 이렇게 줄어든대요. 그게 영혼의 무게래요. 뭐 감사합니다. 어떻게든 뭐 영혼이 있다는 걸 그렇게 증명을 해주죠. 근데 그 몸속 어디에 있냐고요? 그 얘기 하자는 게 아니잖아요. 신비, 신비, 함께 하시는 그 신비. 여러분, 신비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신비.